잿더미가 된 황혼. 이진우의 삶은 마치 거대한 호수처럼 고요하고 잔잔했다. 공무원이라는 직업으로 평생을 성실하게 살아왔고 퇴직 후에는 매달 꼬박꼬박 나오는 연금과 젊은 시절부터 차곡차곡 모아둔 재산으로 남부럽지 않은 노후를 보내고 있었다. 은퇴 후 그의 일상은 한치의 흐트러짐도 없었다. 아침 일곱 시 정확히 알람이 울리면 잠에서 깨어 거실로 나가 신문을 펼치고 아내 미숙이 차려준 따뜻한 아침 식사를 맛있게 하고 나서 오전 열 시에는 동네 뒷산을 한 바퀴 돌며 가벼운 운동을 하고 오후에는 서재에 앉아 고서를 읽거나 텔레비전을 보며 시간을 보냈다. 두 아들은 이미 장성하여 각자의 가정을 꾸리고 있었고 한 달에 한두 번씩 찾아와 안부를 물었다. 그의 삶은 남들이 부러워할 만한 완벽에 가까운 황혼이었다. 하지만 완벽함은 때로 공허함을 동반하는 법이었다. 매일 반복되는 평화로운 일상 속에서 진우는 미묘한 지루함과 허전함을 느꼈다. 평생을 헌신하며 살아온 아내 미숙은 이제 뜨거운 열정을 나누는 대상이기보다 그저 그의 삶의 일부가 되어버린 익숙한 풍경이었다. 그녀는 헌신적이고 좋은 아내였지만 그의 가슴을 뛰게 하는 새로운 자극은 주지 못했다. 진우는 가끔씩 거울 속에 자신을 보며 생각했다. 이렇게 끝나는 건가? 나의 인생은 그저 이대로 흘러가 버리는 건가? 그의 마음속에는 마치 작은 균열처럼 잊고 살았던 젊은 시절의 열정과 욕망이 스멀스멀 피어오르기 시작했다. 균열은 어느 날 우연히 찾아왔다. 늦은 오후 산책을 마치고 돌아오는 길에 그는 평소 다니지 않던 골목길로 들어섰다. 그곳에는 갤러리 카페, 봄이라는 작은 간판을 단 예쁜 카페가 자리하고 있었다. 호기심에 이끌려 문을 열고 들어서자 은은한 커피 향과 함께 아름다운 그림들이 벽에 걸려 있었다. 그리고 카운터에는 서른 살쯤 되어 보이는 젊은 여인 은주가 환한 미소를 띠고 서 있었다. 그녀의 눈빛은 마치 진우의 속을 꿰뚫어 보는 듯 했고 그녀의 목소리는 맑고 청아했다. 어서 오세요, 선생님. 혹시 그림 좋아하세요? 그녀의 말에 진우는 왠지 모르게 얼굴이 붉어지는 것을 느꼈다. 쑥스럽게 고개를 끄덕이자 그녀는 활짝 웃으며 말했다.
그림 보면서 차 한잔하고 가세요. 선생님 같은 멋진 분이 오셔서 기분이 좋네요. 멋진 분. 평생을 진우 씨 또는 아버지로만 불리며 살아온 그에게 선생님이라는 호칭과 함께 멋진 분이라는 수식어는 낯설면서도 가슴 설레는 경험이었다. 그날 이후 진우는 매일같이 갤러리 카페를 찾았다. 은주는 그의 오랜 직장 생활 이야기, 두 아들을 키운 이야기, 심지어는 어릴 적 꿈까지 진지하게 들어주었다. 그녀는 그에게 진우 씨는 정말 멋진 인생을 사셨네요 라고 말해주었고 그의 인생은 다시금 빛을 발하는 것처럼 느껴졌다. 그는 그녀에게서 잊고 살았던 남성으로서의 자신감과 활력을 되찾았다. 진우의 외도는 그렇게 시작되었다. 처음에는 그저 대화를 나누고 차를 마시는 것이 전부였지만 점차 은주에게 값비싼 옷과 가방을 선물하기 시작했다. 은주는 마치 어린아이처럼 기뻐했고 그 모습을 보는 진우의 마음은 한없이 흐뭇했다. 그는 아내에게는 한 번도 해주지 않았던 선물들을 은주에게 아낌없이 쏟아부었다. 집으로 돌아갈 때마다 그는 미숙에게 미안한 마음이 들었지만 곧 이건 내가 평생을 고생하며 살아온 나 자신에게 주는 작은 보상이라고 합리화했다. 은주의 요구는 점점 더 노골적으로 변했다. 선생님, 이 카페가 너무 작아서요. 좀 더 큰 곳으로 옮겨서 제대로 해보고 싶어요. 진우는 그녀의 꿈을 응원하고 싶다는 명목으로 평생 아내와 함께 살기 위해 마련했던 조그마한 땅을 팔았다. 그리고 그 돈으로 은주에게 더 넓은 카페를 차려주었다. 은주가 기뻐하는 모습을 보며 진우는 자신이 마치 백마탄 왕자라도 된 것처럼 우쭐했다. 하지만 그에게는 은주를 향한 욕심만큼이나 불안함도 커져갔다. 미숙에게 비밀을 들킬까 두려웠고 은주를 잃을까 불안했다. 그의 불안함을 눈치챈 은주는 더욱 교묘하게 그를 옥죄었다. 선생님, 저도 이제 든든한 제 공간이 있으면 좋겠어요. 그래야 선생님이랑 마음 편하게 만날 수 있죠. 그녀의 말은 진우의 마음을 흔들었다. 그는 그녀에게 아파트를 사주기로 결심했다. 하지만 이미 땅을 팔아버린 뒤라 현금이 부족했다. 고민 끝에 그는 아내에게 알리지 않고 평생을 함께 살아온 집을 담보로 거액의 대출을 받았다.
은행 직원이 사모님께는 말씀하셨죠? 라고 물었을 때 그는 아무렇지 않은 척 그럼요. 다 알고 계십니다. 라고 거짓말을 했다. 집 담보대출로 마련한 돈으로 은주에게 강남의 아파트를 사주고 나자 진우의 통장은 텅 비어버렸다. 그는 이제 매달 나가는 대출 이자를 감당하는 것조차 버거워졌다. 하지만 은주는 그의 사정을 알면서도 끊임없이 돈을 요구했다. 선생님, 제 친구가 사업에 실패해서요. 조금만 도와주시면 안 될까요? 나중에 다 갚는다고 했어요. 진우는 그녀의 부탁을 거절하지 못했다. 이미 그녀에게 너무 많은 것을 쏟아부었기에 이제 와서 멈출 수가 없었다. 결국 그는 아내 몰래 퇴직금 통장까지 해지하여 은주에게 건넸다. 은주는 그에게 역시 선생님이 최고예요 라며 활짝 웃었지만 그 웃음 뒤에는 차가운 계산만이 자리하고 있었다. 행복은 오래가지 않았다. 어느 날 은주는 진우의 돈을 가지고 홀연히 사라져버렸다. 그녀의 핸드폰은 꺼져 있었고 카페는 이미 다른 사람에게 넘어간 상태였다. 뒤늦게 진우는 그녀에게 속았다는 것을 깨달았다. 충격과 배신감에 몸을 가눌 수 없었다. 그제야 그는 자신이 잃어버린 것이 무엇인지 깨달았지만 이미 모든 것은 돌이킬 수 없는 잿더미가 된 후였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한 번도 읽지 않았던 우편물들이 쌓이기 시작했다. 집 담보대출 상환 독촉장과 은행에서 보낸 경고장이었다. 그제서야 미숙은 모든 것을 알게 되었다. 그녀는 진우에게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저 조용히 변호사를 만나 이혼 소송을 준비했다. 늦은 밤 미숙은 짐을 싸는 진우를 물끄러미 바라보았다. 당신이 평생을 지켜온 가정, 당신이 내 이름으로 받은 대출금, 당신이 자식들을 위해 남겨주려고 했던 재산, 그 모든 것을 당신 스스로 무너뜨린 거야. 미숙의 차가운 목소리에는 그 어떤 분노도 슬픔도 없었다. 그저 텅 빈 허무함만이 가득했다. 진우는 그녀에게 아무런 변명도 할 수 없었다. 자식들은 아버지의 외도와 가정을 파탄낸 사실을 알고 그에게 등을 돌렸다.
큰아들은 아버지, 어떻게 그러실 수 있어요? 저희는 이제 아버지를 존경할 수 없습니다. 라며 차가운 말을 남겼고 작은 아들은 아예 연락을 끊었다. 결국 진우는 모든 것을 잃었다. 아내와 아들, 평생을 일구었던 집과 재산까지. 그는 낡은 고시원 방에 홀로 앉아 창밖을 바라보았다. 한때 그가 자랑스러워했던 모든 것은 한순간의 어리석은 욕망으로 인해 불타버린 낙원이 되었다. 창밖에는 차가운 겨울비가 내리고 있었다. 진우는 낡은 이불을 덮고 끝없이 흐르는 눈물을 닦으며 자신의 인생이 이제 완전히 끝났음을 직감했다. 그의 찬란했던 황혼은 한순간의 잘못된 선택으로 인해 잿더미로 변해버린 것이었다.